인천시민연합 공동대표 이훈 대표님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인천시민연합 공동대표 이훈입니다. 문형배 헌법재판관은 즉시 사퇴하라. 헌법재판관은 헌법의 수호자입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의 최후의 보루이자 자랑입니다. 그렇기에 헌법재판관은 정의롭고 공정하며 법대로 재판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헌법재판소의 소장 대행을 맡고 있는 문형배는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문형배 재판관은 우리법 연구회 출신입니다. 더해서 2008년에는 우리법 연구회 회장으로 일하기도 했습니다. 문형배 재판장은 좌편향된 우리법 연구회 소속이고 본인이 말하기를 우리법 연구에서도 가장 왼쪽에 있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말할 정도로 좌편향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헌법재판소 소장 대행을 할 수가 있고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진행할 수 있겠습니까? 또 문형배 재판관은 이재명과 친구입니다. 문형배 재판관은 이재명과 사법연수원 동기이며 절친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서로 배우자의 안부까지 묻는 사이라고 합니다. 재판은 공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재명의 절친이 대통령의 탄핵 심사를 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재명은 어떤 사람입니까? 지금 탄핵 정국을 어떤 면에서는 이재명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재명의 절친이 윤석열 대통령을 심판합니까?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탄핵 심의가 이상하게 진행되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문형배 재판관은 즉시 사퇴하라. 문형배 재판관은 또 신영복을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신영복은 간첩입니다. 문형배 재판관은 2016년 1월 16일에 쓴 글에서 신영복 교수의 책을 거의 다 읽었다 하며 1968년 실체가 드러난 통일혁명당 창당에 가담한 신영복 씨의 죽음과 관련해서 그분의 말씀에 공감된다. 영면하기를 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간첩을 존경하는 사람이 헌법재판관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문형배 재판관은 즉시 사퇴하라. 문형배 재판관은 얼마 전에 SN 계정을 폭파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그중에서도 김제동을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부분 때문에 계정을 폭파했습니다. 2010년 7월 21일 트위터 초보라면 이외수 선생과 김제동을 팔로잉 하셔야 한다라고 쓰기도 했습니다. 헌법재판관은 대한민국 최고의 엘리트이며 법의 수호자인데 최고의 식견을 가져야 되는 사람이 개그맨을 선생님이라고 부른다니 참 어이가 없습니다. 김제동은 어떤 사람입니까? 헌법 조무사라고 불리고 주장하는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 사람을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어떻게 헌법재판소 소장 대행을 하고 있습니까? 문형배 재판관은 즉시 사퇴하라. 천안함 사건이 있었을 때 천안함 폭침이 북한 소행이 맞는데도 불구하고 문형배는 북한을 비난하지 않고 북한을 더 많이 도와줘야 우리가 관계가 더 도와지지 않겠냐고 말하던 사람입니다. 우리의 젊은 목숨들이 차짓한 서해바다에 빠져 죽었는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떻게 헌법재판관이 될 수가 있습니까? 또 부산에서 재직하던 시절 유엔 기념공원에 방문하여 17세 나이에 한국전쟁에서 전사한 호주 출신 병사 도른트를 비롯한 16개국 출신 유엔군 참석 용사를 향해서 무엇을 위해 이 땅에 왔을까? 전쟁의 방법으로 통일을 이루려는 자들은 제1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좋은 전쟁이란 낭만적 생각에 불과하다는 인류 보편적인 깨달음을 몰랐을까? 전쟁의 방법으로 통일을 이룬다면 완전한 통일이 될 수 없을 뿐더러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다는 것을 몰랐을까라고 그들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헌법재판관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업무 시간에 88번이나 독후감을 쓰면서 어떻게 재판을 진행할 수 있겠습니까? 국민들은 지금까지 참고 왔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습니다. 불의한 재판관들은 속히 사퇴할 것을 촉구합니다. 4.19의 불꽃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모든 부정과 부패가 불타게 될 그 일들을 지켜볼 수 않기 위해서 불의한 재판관들은 속히 사퇴할 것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